태조 왕이 다스리던 시절 고구려는 왕의 힘이 무척 커지면서 비로소 제대로 된 국가의 모습을 갖추었어요. 그와 당시에 주변에 있는 작은 나라들을 정복하며 땅을 넓혀갔어요. 특히 옥저와 동해를 손에 넣어 기름진 땅에서 나는 곡식과 동해 바다에서 나는 풍부한 해산물을 얻을 수 있었지요. 나라가 점점 커지면서 귀족들은 풍요로워졌지만 백성들 대부분은 살림이 더욱 어려워졌지요. 먹을 것이 없어 스스로 노비가 되기도 했지요. 이것을 안 고국천왕은 신하들과 함께 백성을 도울 방법을 고민했어요. 그리고 고구려의 재상이자 농민 출신 을파소의 건의에 따라 봄에 가난한 국민들에게 곡식을 구워주고 가을 거지가 끝난 뒤 곡식을 갚게 하는 진대법을 만들었어요. 진대법 덕분에 백성들은 굶주림에서 벗어났고 왕권은 더 튼튼해졌어요. 고국천왕님 만세! 만세! 고구려 동천왕은 성품이 너그럽고 용맹한 사람이에요. 동천왕이 왕위에 올랐을 무렵 중국에서는 여러 나라가 서로 힘겨루기를 하고 있었어요. 촉나라, 위나라, 오나라 이 세 나라가요. 그중 가장 강한 나라는 바로 조조의 아들이 세운 위나라였지요. 조조 아시죠? 삼국지에 나오는 그 조조 맞아요. 위나라와 고구려는 서로 사신을 보내며 친하게 지냈어요. 사신은 임금님의 명으로 나라를 대표해 외국에 가는 신하를 말해요. 하지만 위나라가 약속을 깨고 고구려를 넘보더니 결국 고구려를 침략하고 말았어요. 위나라에 맞서 싸우던 동천왕은 거듭 승리를 거두었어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 환도산성을 빼앗기는가 하면 위나라의 군사들을 피해 도망치는 신세가 되면서 위나라에 밀리고 말았어요. 여기서 환도산성, 국내성을 지키기 위해 쌓은 산성이에요. 하지만 충성스러운 신하들 덕분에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어요. 나랑 덤비자! 나랑 맞짱 뜨자고!
숱한 전쟁 끝에 중국과 평화로운 관계를 맺은 고구려는 이제 남쪽으로 눈을 돌렸어요. 야, 중국아, 잘 지내자. 이제 슬슬 남쪽으로. 한강이 흐르는 기름진 땅에서는 이미 백제라는 나라가 마한, 가야 같은 작은 나라들을 정복하고 남해안 지역을 아우르며 힘을 키우고 있었어요. 고국원왕은 두 번이나 백제를 공격했지만 두 번 모두 무참히 지고 말았어요. 그만큼 백제는 만만치 않은 상대였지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백제의 근초고왕이 도리어 3만 명에 이르는 군사를 이끌고 고구려를 쳐들어왔지 뭐예요. Oh my God. 결국 고국원왕은 그 전쟁에서 백제군이 쏜 화살에 맞아 전사했어요. 그리고 고구려 땅의 일부가 백제의 성에 넘어갔답니다. 아, 백제를 너무 얕본 모양이다. 아, 너무 분해! 전하, 곧 해 뜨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소수림 왕부터 시작해서 장수왕까지 알려줄게. 안녕.